오늘은 조원우 감독이 앤디 번즈를 다시 일 번으로 기용하고 있습니다. 나경민, 손아섭, 이대호, 전준우, 강민호, 김문호, 신본기, 김도환이 라인업에 들어왔습니다.
번즈 선수.
시즌 스무 경기 선발로 등판을 했고요. 십이 승 사 패 삼 점 팔사의 기록을 나타냈는데 올 시즌 롯데와의 경기에는 세 게임에 나왔어요. 일 승 무패 이 점 일일 삼 그렇습니다.
뭐 최근에 좀 뭐 감이 좋으니까요.
떨어지는 공 결국 번즈를
아, 역시 뭐 켈리는
네.
잡아냅니다.
어,
승 이 점 일일의 기록. 잘 받아 때립니다. 나경민이 좋은 타격감, 중견수 내려와 잡아냅니다. 김강민
잘 쳤는.
승하는 그런 욕심이 아주 좋은 욕심이죠. 아, 빠른 볼 좋네요.
다시 한번 바깥쪽. 삼진 두 개, 직선타 하나, 오맥이 공격하고 있고요. 김성현, 최정, 정의윤, 한동민, 김동엽, 김강민, 이대수, 이성우입니다. 슬레일리를 만나보죠. 시즌 열아홉 경기 선발로 등판해서 팔 승 칠 패 사 점 이오의 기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대로 어, 출전했기 때문에 오늘 뭐 홈런포보다는 출루, 출루가 좋아야 되겠죠. 자, 살, 살았죠.
깊은 타구가 내안타가 됩니다. 쓰리 앤 원.
아하.
아,
볼넷. 내안타와 볼넷이 나오면서 지금 최정 앞에 주자가 두 명 나갑니다. 로맥이 안타. 걷어 올렸습니다. 오른쪽 높게 떠갑니다. 우익수 라인 쪽 손아섭이 파울역에서 잡았고 이 루자는 삼 루로 뛰기 시작. 볼은 오지 않습니다. 사 번 타자 정의윤. 왼쪽에 안타. 삼 루 주자 로맥 홈으로 걸어 들어옵니다. 선취 득점 에스케이 와이번스.
제가 오늘 정의윤 선수 방망이 친데 상당히 밸런스 좋다고.
끝까지 아주 잘 연결시켜줬습니다.
오 번 타자 한동민으로 연결됩니다. 지금은 땅볼 느리게 굴러갑니다. 번즈가 빠르게 일 루에 연결하면서 두 번째 아웃 카운트에 그 사이에 주자는 삼 루 이 루. 기록이 또 그렇게 대변을 해주고 있고요. 빗맞은 타구 번즈 전진해서 세 번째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잔루는 삼 루와 이 루, 타자 이대호입니다. 이번 시리즈에서 타격감을 되찾고 있는데요. 잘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이 타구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어, 갔네요, 갔네요. 아, 뭐 역시 이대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네요. 지금은 바깥쪽 공 글쎄요, 뭐 다시 봐야 되겠습니다만 정말 살아났네요.
그렇습니다. 전준우의 타구는 유격수 이대수에게 잡힙니다. 원아웃.
One and two. 스윙 다시 떨어지는 공에 방망이를 돌립니다.
누가 생각납니까?
저는 그 누굽니까? 엘지의 그 누굽니까?
리즈요.
리즈, 예, 백육십 킬로미터 빠른 볼, 예, 생각이 좀 많아요.
어. <laughs> 지금은 방했는데요.
김강민 선수가 저도 인터뷰를 해봤는데 최근 본인이 생각한 타격이 한 번도 되지를 않았대요. 오늘 뭐 첫 타석도 좋은 안타를
지금은 변화구 때려냅니다.
좋네요.
쳤는데 이런 기 이런 거 많이
어.
그냥 하세요.
합니다. <laughs> 피했어요?
<laughs> 주자 출발. 일 회 공 연결 도루
아,
아,
성공.
세이프네요. 아.
김강민이 오래간만에 본인 역할을 제대로 합니다.
노아웃일 때 도루하는 거는 이 바로 점수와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이 루 쪽으로 땅볼이 나면서 삼 루까지 주자는 들어가고 타자는 타격 아웃됩니다.
자, 지금 그렇죠. 지금은 의식적으로
One and two. 스윙 삼진 아웃. 중요한 아웃 카운트를 이성우에게 뽑아내고 있는 레일리입니다. 이제는 풀 카운트의 제이미 로맥 일 번 타자. 낮은 공을 퍼올렸는데 오른쪽입니다. 이 타구가 손아섭에게 오른쪽
보강하고 또 정신적 무강하고 무장해서 나오면은 뭔가 좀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잘 떨어지면서 신본기를 잡아 풀, 스크린 쿨러 그 스프링쿨러 저 뒤쪽에다 숨겨놨는데요.
아, 좋습니다.
물론 그 여권은 가짜로 판명됐습니다. <laughs> 땅볼로 김동환이 물러납니다. 투아웃. 저희가 그 사이에 인터뷰를 하고 있었거든요.
엘에이 시절에 수석코치였다 그러더라고요.
그러군요. 스윙 삼진 아웃. 세 타자를 이 대결의 승자는 스크린 야구장 주인이다. 박재홍 윈, 위원이 위너네요. 투수 빗맞은 타구입니다. 글러브로 막았고요.
어, 위험했어요.
처리를 했습니다. 계산해드렸으면 쉰네 개까지 기록할 수 있는 페이스인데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유격수 땅볼 쓰리 아웃. 삼 자 범퇴 이닝을 만들어내는 브룩스 레일리 오늘
평생을 나는 평생을 저는 짧게 잡고 쳐본 적이 없어가지고
삼 루 쪽 땅볼 원아웃. 풀카운트 일, 이간 김성현 빠르게 투아웃.
일단 조금 뭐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은 잘하고 있는 거니까요.
오!
어이구. 어,
못 맞는 공.
어, 좀 대결이 좀 재밌네요.
오, 공을 흘렸습니다.
어허.
어,
그 사이에 이대호가 이 루로 볼 연결하지 못하는 이성우입니다.
아, 이대호 선수 날렵하네요.
One and two. 느린 땅볼 삼 루수 최종 러닝스로 이닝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One and two. 삼진 아웃. 지금은
이대호 선수나 최준석 선수 대신 대준석 나가면 되지 않을까요?
주루 플레이에 대한 얘기. 오, 지금은 스쿱 동작 좋았습니다.
어, 이대호 선수 잘 잡아줬습니다.
부드러워.
저도 대학교 때 엄청 도로, 도루상 세 번 얻었습니다.
아, 이 부분이 역시 또 확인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laughs> 땅볼 아웃. 잠시 후에 양준혁 풀카운트.
유격수 이대수 아, 원아웃입니다. 원앤원. 방망이 부러지면서 땅볼 이루수 김성현 투아웃 됐습니다. 안타 하나. 다시 한번 이루 쪽 땅볼. 아웃카운트를 잡아내는 김성현입니다. 강민호, 김문호, 신본기.
가지고요. 그 선수 숙소에서 맨날 잘 때 라면 먹고 잤어요.
<laughs>
그러더니만 좀 약간 커지더라고요.
유격수 땅볼입니다.
네.
스윙 돌았다는 판정 삼진.
네.
로맥 깎여 맞았습니다. 그러면서 뜨지 못하고 멀리 가지 못하고 파울 지역에서 잡힙니다. 쓰리아웃. 자, 결국 레일리도 전망이 됩니다. 스윙 삼진 아웃.
아, 좋네요.
네. 네 개 잡아당긴 타구인데 다시 한번 삼 루 땅볼. 최정 처리하면서 투아웃. 지금은 높게 떴는데 좋은 코스입니다. 떨어집니다.
오랜만에 살아나갔네요.
아하.
나경민, 나경민이 발이 빠르기 때문에요.
하하.
그렇죠.
멈칫하지
아,
아, 좋네요.
않았습니다만 스윙 삼진 아웃.
네.
압도적인 다시 칠월 들면서 예전에 우리가 알던 레일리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왼쪽으로 보냅니다. 멀리 갑니다. 잡았습니다. 아, 캐릭터를 얘기를 많이 하던데요. 아. 오래간만에 안타가 나왔습니다. 최정이 안타를 뽑고 출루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생 땅볼 투아웃 쓰리아웃. 정의윤의 시즌 아홉 번째 병살타. 레일리
살아남으면 되겠습니다, 롯데는.
스윙 삼진 아웃. 삼진 여덟 개째.
투수한테는 정말 장점이잖아요.
삼진 아웃. 세 타자 연속 삼진 투아웃.
그래서 득점권에 가서 놔두고 한 방을 치느냐가 또 문제겠죠?
네. 센터 쪽 멀리 갑니다. 중견수 김강민이 마지막에 위치를 찾으면서 세 번째 아웃 카운트를.
머리 위쪽으로 가다 보니까 놀 때 상당히 타자들한테 거꾸로 온 거죠.
그러니까요. 강한 타구 일 루 쪽 이대호 투수 레일리가 빠릅니다. 표명한 바 있습니다. 오른쪽 일, 이간 일, 이간 막았습니다.
어,
번지게 호수비
아,
야. 참, 지금은 저희가 봤을 때 쉬프트를 좀 해놨잖아요. 그 쉬프트를 해.
그러니까요.
중순에 내려갔었고요.
삼 루 쪽 땅볼 제공 시간이 있습니다. 일 루 이대호가 다 잡아줍니다. 김동환이 연결하면서 백구째 던지게 됩니다. 이우민과 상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우민의 타구가 센터 쪽 빠져나가는 안타. 이번 시리즈의 첫 타석이었던 이우민이 안타를 치고 나갑니다.
그다음에 지금 작전은 신봉규 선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잘 됐습니다. 토스 일 루로 켈리가
그렇죠.
그렇죠.
침착하게 신봉규를 잡아냈습니다.
신봉규 선수의 임무는 진짜 잘.
희생번트 원앤투 일 루 쪽에 땅볼 베이스 태그하면서 로맥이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삼진 아웃.
아,
켈리가 잔루 삼 루 위기를 벗어납니다.
주안의 재발견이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왼쪽으로
바운스.
좋아요.
보냅니다. 선두 타자 출루.
쓰리볼.
바로 에스케이도 기회를 팔 회 말에 만들어갑니다. 벌써 팔 회까지 던져왔습니다. 번트, 번트. 이 루는 쳐다보고 일 루로만 신봉규가 선택을 합니다.
어, 팀 조절도 아.
이성우의 희생번트 성공.
좋았네요.
여섯 개에 나와서 올 시즌 구원으로 육 승 일 패 삼 점 팔팔 홀드는 세 개를 기록하고 있는 배장호 선수입니다. 투앤원 빠져나가는 안타! 빠져나가는 안타! 일 호자 삼 루 돌아 홈으로 볼 연결 홈에 들어옵니다. 적시타 로맥 일 대일의 균형이 팔 회 말에 깨졌습니다.
때는 또 한 점이면 또 승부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일, 이간, 일, 이간 깊습니다.
아, 히트앤드런
그러나 번즈 처리합니다. 조용호는 이 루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조정훈 선수 시즌 어, 일곱 게임에 나와서 일 승 일 패 이 점 팔사 홀드는 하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어, 도입해도 재밌겠어요.
괜찮아요. 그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마 우리도 언젠가 그렇게 바뀔지 모르겠어요.
네. 그게 이제 찬반
정의윤과 조정훈의 대결 투앤투 떨어집니다.
아,
삼진 아웃. 조정훈의 최대 무기. 올 시즌에 지금 칠 세이브를 기록하고 있고요. 이 승 사 패 오 점 칠이의 기록인데요. 세이브 기회는 열 번이 있었어요.
거의 없을 거 아니에요.
없죠, 없죠.
이제는 십구 째 십구 몸쪽 높게 볼넷 볼넷.
아,
박희수가 선두 타자를 내보냅니다.
야,
뛰면 더욱 좋겠죠. 라경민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는 원투의 카운트. 오!
아,
맞았어요. 못 맞는 공. 이렇게 되면서
아,
자,
득점권의 주자를 허용하는 박희수. 올 시즌 마흔여섯 게임에 나와서 육 승 삼 패 사 점 육팔 팔 홀드. 힐만 감독이 참 믿는 구원 투수입니다. 일, 김주환 일 구가 맞았어요.
오!
아,
이렇게 되면 무사만루. 김주환이 올라오자마자 던진 일 구 변화구가 오른쪽 엔터! 삼 루 주자 나경민, 이 루 주자 손아섭, 그리고 이대호는 삼 루로 타자주자 이 루까지 역전 적시타 전준우! 전준우가 경기를 구 회에 뒤집습니다.
아, 전준우 선수가 진짜 팀에서 꼭 필요할 때 아주 멋진 이 타점 역전, 아, 역전타를 터뜨려줬어요.
첫 서른 게임에 이 홀드 일 승 삼 패 칠 점 구이의 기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 에스케이 이우민의 타구가 이 루수에게 걸렸습니다. 홈으로 아웃!
와,
지금은 만루죠.
어, 아, 이승호 선수가 지금 착각했는데, 자, 신본기 선수는 상당히
만루죠. 다시 원아웃 만루예요. 신본기의 타구도 유격수 홈으로, 그리고 일 루 일 루는 가지 않습니다.
네.
마지막 걸림돌이 되는 에스케이입니다. 땅볼 깊은 타구 이 루로 연결. 무사 만루에서 추가 실점은 없었습니다.
대단합니다. 에스케이도.
아, 마무리 투수인 손승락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올 시즌 열아홉 개의 세이브를 어, 스물세 번 세이브 찬스에서 기록을 했고요.
치고 싶겠죠. 근데 그 결과물이 항상 안 나와버리니까 힘들더라고요.
네. 첫 번째 아웃카운트 삼진으로 엮어내는 손승락 원아웃. 스트라이크 투. 센터 쪽 중견수, 중견수 앞으로 잡아냅니다. 나경민이 두 번째 아웃카운트 잡아내면서 이제 아웃카운트 하나. 원 앤 투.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는 삼 대 이. 오늘 경기는 롯데가 짜릿한 역전승을 팔 회 구 회에 챙겼습니다.
자, 롯데가 아주 어, 어려운 경기를 저.
임원인 오늘 손승락 선수가 마지막으로 했습니다.
마무리의 양쪽이 좀 희비가 엇갈리는 게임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지난 금요일에 아쉬.